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문제는 수상전의 문제인데요. 지금 흑돌 5점과 백돌 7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냥 무난하게 수를 줄이면은 뭐 패가 나게 되는데요. 하지만 흑은 이 백돌을 잡는 아주 멋진 이런 맥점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일단 패를 만드는 거, 패를 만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. 일단 흑이 가만히 이곳을 찌르는 거죠. 계속해서 이제 백이 요거를 이으면은 아래로 빠지는 것입니다. 이 교환을 하지 않고 이게 그냥 요렇게 빠지면은요, 이때는 백이 그냥 여기를 이어버리죠. 그래서 흑이 찌르는 건 붙여서 요거는 이 흑돌 5점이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요 교환을 하고 이렇게 빠지면 이제 백은 패를 피할 길이 없는데요. 붙이면 단수치고, 이렇게만 둬도 이게 상당히 훌륭한 이런 결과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패를 만드는 방법이 먹여치는 방법도 있는데요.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그때 이걸 빠지는 거죠. 백이 붙이더라도 단수치고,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. 자, 하지만 흑은 이 패보다 훨씬 좋은 이런 수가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 백돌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을까요? 자, 우리 거의 다 해봤거든요. 지금 백돌을 잡는 거. 자, 일단 흑은 이 백돌의 수를 줄여야 됩니다. 백이 여기 이으면 이제 내수가 되기 때문에 수를 줄이는 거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. 하지만 여기 이제 이쪽은 바깥쪽이죠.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곳은 이곳밖에 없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수가 아주 정답인데, 자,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백은 흑이 이거 왜 이렇게 고마워? 하면서 흑 한 점을 잡을 것입니다. 근데 이제 흑이 찔러서 교환하지 않고요. 이쪽으로 둬서 교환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, 자, 여기를 빠집니다. 계속해서 백은 이제 당연히 수를 줄이겠죠. 자, 이때 흑이 단수를 치면 아까와 좀 다릅니다. 지금 따내는 거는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백은 이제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, 그럼 흑이 따내고요. 백이 따낼 때, 또 따냅니다. 여기에 백돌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위에 있는 백돌들은 전부 다 잡히게 되는데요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걸 끼우고요. 백이 이을 때 아래로 빠지는 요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백돌들을 자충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.
이게 싫다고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가만히 있고요. 백이 이을 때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흑은 이렇게 끼우는 이수가 아주 좋은데요. 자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아주 꼭 알아두어야 되는 이러한 수순이죠. 자, 이번에도 수상전 문제입니다. 지금 흑돌은 세 수밖에 없는데요. 야, 백돌은 이건 좀 까다로워 보입니다. 당장 이제 흑이 딴 데 두면은 백이 요렇게 둬서 살아버리니까. 자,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제 치중을 해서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자, 근데 이거는 그냥 틀어막고요. 막으면은 요렇게 두고, 요거는 이제 흑돌이 잡히게 되죠. 심지어 여기에서 이제 뭐 백이 이렇게 밀어도, 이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치중은 흑돌이 잡히고요. 또 바깥쪽을 이렇게 틀어막는 것도 있는데, 그러면 이제 백이 호구치고 빠지면 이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흑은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두어야 될까? 자, 흑의 첫 번째 수는 일단 이곳을 이렇게 붙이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뒤로 빠지고요. 이으면 요렇게 붙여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백이 단수 치는 건 흑이 빠지고요. 또 단수 치면 빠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이렇게 붙이면은 이제 백은 옆으로 이렇게 느는 수, 이렇게 느는 수를 둘 수 있는데, 자, 그러면 흑이 뒤로 이렇게 뺍니다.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아래로 이렇게 빠지고요. 또 단수 치면은 위에서 끊고 따내면은 붙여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계속해서 이거 두는 거는 먹여치고요. 따내면 먹여쳐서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붙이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. 계속해서 빠지면 밀고요. 단수 치면 늘고, 요거 두면 요렇게 둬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.